안녕하십니까. 이규화의 정치때리기입니다. 어, 오늘이 십삼 일 오전입니다. 어, 내일 모레 십일월 십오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서울중앙지법에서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일 심 선고 공판이 있습니다. 이 재판이 이 년 이 개월을 끌어왔습니다. 주심 판사가 뭐 중간에 뭐 사임하고 뭐 온갖 우여곡절 수많은 수십 명의 증인을 또 불러들여서 이재명 대표 측에서 재판 지연책을 써가지고 이게 이 년 이 개월이나 끌어와서 이제 드디어 일 심 선고가 나오는 겁니다. 원래 공직선거법은 법적으로 일 년 내에 끝내게 돼 있습니다. 일 심은 육 개월 내에, 이 심, 삼 심은 삼 개월 내에. 그래서 총 일 년 내에 끝내게 돼 있거든요. 왜냐하면 선거라는 게 사 년마다 열리잖아요, 보통 임기가. 근데 그게 사 년, 오 년 끌면 이게 뭐 재판에 그게 효력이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빨리 끝내야 된다는 겁니다. 예? 하여튼 내일 모레 이재명 대표에 대한 운명을 가를 재판 결과가 나옵니다. 일 심이고 또 이게 이 년 이 개월을 끌었기 때문에 이 심, 삼 심도 아마 조희대 대법원장이 선거법 관련한 그 절차를 엄수하라 이렇게 각 법원에, 각급 법원에 에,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심도 아마 빨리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심도 마찬가지고요. 뭐 보통 보면 한 내년 한 상반기까지는 아마 이게 최종심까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근데 만약 이게 최종심이 백만 원 이상의 벌금이 나온다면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인생은 오 년간은 공직선거에 못 나오고 국회의원의 자격도 상실하고 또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가 이 위법사항으로 선거에 임했던 시기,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 당시에 당이었기 때문에 그 당이 정부로부터 받은 사백삼십사억 원에 대한 정당 지원금을 배선해야 됩니다. 민주당으로서는 사실 <laughs> 천마땅서로 가야 될지도 모르는, 물론 뭐 돈이 많겠지만 그런 상황으로도 몰릴 수 있습니다. 자, 그거보다도 이재명 대표 지금 어쨌거나 차기 대통령 여론 지지를 조사를 해보면 어쨌거나 지금 음? 개딸 위주로 일 위인 그 주자입니다. 대권 주자 아직은 일 위인 자가 법 위반으로 자격을 상실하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대한 일 심 선고인데요. 그러다 보니 이게 민주당 그리고 이재명 대표로서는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민주당이 사력을 다해서 당력을 총동원해서 사법부를 위협하고 재판부를 협박하고, 협박이나 다름없습니다. 이건 정말 이 상식적으로 봐도 협박하고, 협박은 아니라고 하지만 상식인이 봤을 때 협박입니다. 그리고 유해를 뭐 예고하는 듯한 그러한 발언도 이, 이, 저 개딸들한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말마다 광화문 서울시청 앞에서는 사법부를 협박하는, 재판부를 협박하는 그러한, 지금 지난주에는 이십만 명이 모였다고 하는데 한 뭐 몇만 명이 모여서 막 집회도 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당 차원에서 뭐 검찰 독재 대책위원회, 뭐 사법정의위원회, 뭐 별의별 걸 다 만들어 가지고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에 대비하는 그러한 언론 플레이, 그리고 대중 이 선동, 선전 그런 전략을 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재판이요, 다 아시겠지만 사실, 어, 민주당은 이게 개인의, 어, 인식의 영역에 있는 것을 끌어내서 재판에 붙일 수 있느냐, 어떻게 보면 이게 양심의 문제 아니냐, 이렇게 피해가고 있습니다. 근데 잘 보십시오. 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가요, 그렇게만 볼 수 있는가? 그렇지는 않다고 봅니다. 제 생각입니다만. 왜냐하면 다중이 보는 방송에 나와서 이재명 대표가 이천이십 년 대선 과정에서 많은 그 국민들이 이재명 대표의 발언에, 입에 관심이 쏠리는 그런 상황에서 방송에 나와서 이재명 대표가 그랬습니다. 대장동 그 사건에 대해서 질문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나는 당시 이 대장동 그 개발을 거의 주도했던 성남시 개발공사의 개발 일처장이었던 김문기 씨를 아느냐고 물으니까 나는 그 사람 모른다. 그 사람 워낙 그 하급 공무원이나 하급 직원이기 때문에 나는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드러난 거에 보면 같이 골프도 치고 밥도 먹고 사진도 찍고 해외 출장도 같이 간 걸로 뭐 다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 점으로 봤을 때 최소한 열 번 이상은 만났을 텐데, 보고도 받았을 텐데, 그리고 또 그 김문기 씨 자제가 법원에서 증언을 했는데 자기는 아버지가 이재명 대 시장과 당시 이 성남시장과 통화하는 모습을 많이 봤다. 어? 밥 먹을 때도 이렇게 뭐 저기 전화 오면 가, 어, 다른 데 가가지고 전화도 받고 그랬다. 이런 증언을 했어요. 이 문제로 양심의 가책을 받고 워낙 인간적 모멸을 받은 김문기 씨가 극단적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돌아가신 아버지의 함자를 놓고 그 아들이 거짓말 하겠습니까? 위증을 하겠습니까?
그런 여러 가지 주변의 그 정황이나 증거 이런 걸 봤을 때 이재명 대표가 김문기 씨를 모른다고 말하는 것은 명백한 거짓말이다. 이건 자기적인 거짓말이다. 자기의 의도가 들어간 거짓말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국민이 저 사람을 대통령 후보로서 어떤 사람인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대장동 사건은 국민들의 어마어마한 관심을 가진 그런 사건이었고, 대장동 사건에 이재명 대표 본인은 나는 거기에 무관하다. 나는 모르는 거다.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이루어졌고 나는 시장으로서 그냥 형식적인 절차로서 도장만 사인만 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개발 과정에서 수시로 보고를 받았고 또 김문기 씨의 실무 책임자와 자주 접촉했고 한 것이 드러나면 아무래도 자기가 이런 말을 하는 거에 대해서 나는 대장동과 뭐 관련이 없다 하는 것이 허위로 드러날 가능성이 높으니까 김문기 씨를 모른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유인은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대표가 거짓말을 했다. 그러니까 공직선거법상 위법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기소가 된 겁니다. 그리고 또 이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역시 이것도 썩은 내가 진동하는 백현동 어, 아파트 개발 사업과도 연관되어 있는데요. 이재명 대표가 또 어떠한 거짓말로 의심이 되는 말을 했냐면, 백현동 그 개발 사업이 그게 원래 산자락에 있어가지고 산 밑에 있어가지고 개발할 수 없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사 단계나 용도 변경을 해가지고 아파트를 짓게 했거든요. 그 시장의 권한이었습니다. 자기가 그걸 서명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근데 그 개발 사업의 개발, 부동산 브로커인 김인섭 씨가 있는데, 김인섭 씨는 그전에도 이재명 대표와 친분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김인섭 씨를 자기는 뭐 친분이 그렇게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그 허가를 내준 그 과정을 얘기하면서 나는 그 용도 변경을 해주긴 해줬는데 압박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 저기 정부 국토교통부가 그 뭐냐면 거기에 있는 자리, 거기에 이 한국식품연구원이 있었는데 그걸 빨리 옮겨야 되니까 한국식품연구원이 옮-, 빨리 옮겨갖고 거기를 빨리 팔아야 지방에 올라 옮겨가는 식품연구원이 그 돈으로 뭐, 뭐 운영자금을 쓰든 아니면 또 새로운 사옥을 짓는 데 쓸 수 있도록 뭐 이렇게 어? 협박을 했다. 국토교통부가 자신한테. 그래서 나는 그걸 하는 수 없이 그냥 어? 내 의지가 아니라 국토교통부의 압박에 의해서 내가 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결국은 나중에 드러난 거에 의하면 김희섭이라는 부동산 브로커가 성남, 이재명 성남시장과 잘 알았고 그 사람이 그것을 허가 받는데 적극적으로 성남시에 로비를 했고, 그리고 그 개발사에 칠십칠억 원이라는 돈을 받았고, 어? 자기가 브로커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다 드러나서 지금 김의섭 씨는 실형을 선고받고 지금 징역에 가 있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자기의 이미지를 좋게 하기 위해서 어, 성남동 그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아파트 사 단계 용도 변경 아파트를 짓게 한 거기에 대해서는 자기의 책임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따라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국민에 대해서 국민 앞에서 거짓말을 한 거다, 허위로 발언한 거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의 대통령을 뽑는 그러한 굉장히 중요한 판단에 앞서서 국민의 선택, 국민의 기준을, 그 선택 기준을 흐리게 할 수 있는 이러한 발언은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러한 재판을 놓고 민주당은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재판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건 민주주의의 근간을 허무는 아주 파렴치한 짓입니다. 이렇게 중대한 국민의 관심이 모아진 재판이기 때문에 여권과 일반 시민단체들에서 이 재판을 촬영 중계를 하자, 생중계하자 하는 요청을 법원에 했습니다. 근데 오늘 법원이 법익 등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 촬영 중계 방송을 하는 것을 않기로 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좀 유감이긴 한데, 한데요. 그 법원이 재판부가 그런 판단을 내린 거에 대해서는 뭐 존중해야죠. 어떡합니까? 에, 뭐 여러 가지로 다각적으로 아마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미 그 한상진 그 부장판사 등 그 이 주심 판사와 배석 판사들에 대한 정보가 많이 지금 시중에 나와 있음, 이, 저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당일 그 민주당에서는 또 저 이재명 대표 지지하는 흔히 개딸들이 뭐 엄청 많이 그 서울중앙지법 앞에 가서 시위를 한다고 합니다. 아주 험악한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 아마 다각적으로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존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법원의 판단이 예, 판단을 따라야 됩니다. 그리고 이 민주당이 이렇게 뭐 이 좀 매주 주말마다 이렇게 예, 사법부를 겁박하는 그런 시위도 하고 또 뭐 성명도 내고 또 국회에서 국감장에서 법원장들을 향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간접적인 그러한 겁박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이 민주당이 그렇게 겁박을 하더라도 판사들이 정말 그 뭐라고 그럴까, 어떤 인간의 양심에 어? 이 화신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사회에서 그래도 가장 존경받는 직업이 판사 아닙니까? 법관 아닙니까? 그런 법관들이 이런 겁박에 휘둘려 가지고 잘못된 판단을 하겠습니까? 아마 올바른 판단을 할 거라고 봅니다. 저는. 또 헌법이 법관의 판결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은 법과 원칙, 그러니까 법률, 헌법과 법률에 따라 그 양심에 기반해서 법관은 판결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양심에 따라, 그 여기서 말하는 양심은 그냥 우리가 내 생각은 이렇다 하는 그런 양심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상식, 법 상식에 맞는 그런 양심에 따라 판단을 잘 내릴 것으로, 것으로 봅니다. 하여튼 오늘 십오일 이재명 대표의 뭐 지금 뭐 네 개의 재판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 추가로 지금 네 개인가 세 개의 재판이 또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열한 개의 혐의를 지금 받고 있거든요. 이재명 대표가. 그 모든 그 재판들의 첫 선고가 내일 모레 나옵니다. 하여튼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많은 분들이 여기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저도 하여튼 관심을, 관심이 많이 갑니다. 하여튼 지켜봅시다. 오늘의 이규화의 정치때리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